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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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 공격 세졌다. 자신감이 생겼어. 쉴드를 쓰고 다니자. 신전검은 체력 주나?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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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양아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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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달았어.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지?
회전 회오리.
아, 미친. 어려워. 진짜 어렵다. 어, 어, 리듬 게임이냐고. 어, 진짜 이거 컨 진짜. 마을에 가논 일당이 숨어 있어. 마을에? 안녕? 아, 예. 어, 뭐야? 어, 뭐야? 아, 니가 말 걸면 어떡해! 야, 이 멍청아!
<laughs> Yeah, boy.
이게 뭐야? 왼쪽이 옛날부터 잘 안 해줬기 때문에 왼쪽을 먼저. 아, 얘네 여기 있네. 아! 와. 어! 우와! 우와! 나 저기서부터 시작 아닌가?
태초마을이야.
어, 신전부터 시작이야. 저기까지 언제 가? 어, 점프 되나? 아, 마나가 없어. 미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진짜. 아, 박쥐 진짜. 어딜 가나 박쥐가 아주 그냥. 근데 이거 어떡하냐? 마나가 없는데? 마나 나올 때까지 이 짓을 해야 돼? 아! 아! 오우! 오, 나왔어! 와, 진짜 위험한데 나왔어. 가자. 탈출이야. 이곳을 빠져나가자. 아니, 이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안 돼, 오지마! 오케이. 어! 아! 아! 어! 저 뭐야? 어! 어, 뭐야? 아니, 얘네 포인트 뺏어가네. 아, 뭐야? 얘네 포인트 뺏어가. 와, 씨, 몇 포인트를 뺏긴 거야? 몇 포인트 주나 보자. 20포인트 준다고?
나다 이 씹새끼야.
아, 이거 또 나왔어. 어, 뭐야, 슬라임 뭐야, 뭐야? 아, 슬라임 뭔데? 예. 아이씨, 퍼지가 됐는데. 와, 퍼지가 됐는데.
아직 한 발 남았다.
이거 뭐야?
하나 잡 쭉.
아, 아!
하나 잡 쭉. 하나 잡.
어, 뭐야, 칼, 목도리로 찔렀어.
안 쭉. 하나 잡 쭉. 하나 잡. 안 쭉. 하나 잡 쭉. 하나 잡. 안 쭉. 하나 잡. 안 쭉.
와, 안 죽어.
아, 자꾸 밀고 와. 아이씨. 아우, 진짜, 야. 일단 가. 아, 또 맞았어. 진짜 가지가, 아! 아니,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아, 지랄!